야, 너 누가 그거 그렇게 하래? 어? 너 일 어디서 배웠어?
저 퇴원했어요.
어, 그래. 괜찮아?
예.
너 때문에 지금 내가 따로 가잖아. 사장님이 너 모셔간다고 해가지고 굳이 굳이 너 모셔간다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따로 가고 있잖냐. 아, 네가 나오고 싶다고 했다고? 굳이 굳이?
예.
진짜 일에 대한 열정이 진짜 장난 아니네 진짜 너도.
예. 저 엄반장님 제자니까요.
아, 그런 것까지 다 배운 거야? 그런 마인드까지?
아, 그럼요.
일이 먼저다.
일이 먼저다.
아, 진짜 너도 진짜 대단하다. 나도 그러면 뭐 불만 없이 갈 테니까 일단 현장에서 보자고.
알겠습니다.
이따 봐.
예.
어. 지금 막내가 입원을 좀 오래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일찍 퇴원을 했어요. 조기 퇴원이죠, 조기 퇴원. 조기 입학도 아니고 조기 퇴원이라니. 그래서 지금 사장님이 막내를 좀 태우고 온다고 하셔서 제가 원래 타던 포터에 자리가 없어서 따로 이렇게 그냥 이동을 하고 있는데 조금 불편하긴 해도 막내가 일을 하기 위해서 조기 퇴원을 했다는 그 사실이 너무 좀 기특해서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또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고 가야죠. 아유, 너무 복잡해 길이. 잘 지냈어? 조기 퇴원한 거야?
예.
일하기 위해서?
예.
일손 요즘 부족하니까 나온 거잖아. 빨리 나오고 싶었다고? 진짜 너 열정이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다 엄반장님이 알려준 거야?
그럼요. 엄반장님 일밖에 모르시는 분.
이런 프로페셔널한 마인드까지?
그럼.
진짜 대단한 사람이다 진짜 그 사람도. 지금 여기까지 오늘 타일을 깐다고 해서 이 공간을 다 비워줘야 되는데, 어, 부상투혼.
막내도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데.
나도 열심히 빨리 일을 해야지. 이거 다 빼면 되는 거지?
바닥에 타일을 깔기 전에 물건들을 좀 빼야 되는데
다? 싹 다? 냉장고까지? 이거 뚝배기도?
생각보다 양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도 하나둘씩 치우다 보면 다 끝나긴 끝나니까 계속 해야겠죠?
포터니까 여, 여기서는 충분히 뺄 수가 없는데?
우선은 공구가 없으면 손발이 고생하는 거야. 왜 안 내렸어?
아, 지금 공구가 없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공구가 없어서 그러지.
막내가 안 갖고 내렸잖아.
막내가 안 내렸으니까 막내 잘못이지. 그럼 막내가 다 뜯어야 되는데 내가 뜯고 있네.
저 벤치랑 뭐랑 아무것도 없어?
내 공구도 차에 있고 지금.
씨.
지금 공구가 없어서 조금 힘든 상황이 왔는데 그렇다고 공구가 올 때까지 놀 수는 없잖아요.
답이 안 나와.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뜯어야죠.
망치라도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지금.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잘 지내셨어요? 얼굴 좋아 보이시네요.
내가?
네.
어디가?
이거 추석 선물이에요? 사장님이 작업에 합류하셨다는 건 작업의 강도가 올라간다는 건데 역시 시멘트로 시작을 했네요. 그래도 저희끼리 있을 때는 뭐부터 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사장님이 오시니까 작업이 뭔가 체계적으로 착착 진행이 된다고 해야 되나?
빼나? 애매하지.
확실히 그런 게 있긴 있더라고요. 이래서 관리자들 일당이 센 건가?
아, 냉장고가 나왔네. 야, 이거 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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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드.
이, 이건 저희 거예요. 이, 이거, 이거 챙기는 거.
아, 그거?
네. 저희 거라.
싹 치웠네. 싹 치웠는데?
냉장고랑 이거 쓰신다는 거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냉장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라. 얘를 그럼 어떡하냐?
그럼 박아놔야지.
여기다 올려야지, 아니면.
아, 여기다가.
어. 얘네도 빼야겠네. 여기도 타일 할 거면. 빼자. 다 한 게 아니었네.
타일을 냉장고 옆까지 깔아야 돼서 물건들을 계속 빼줘야 되는데 이것도 은근히 할 게 많단 말이죠.
내 잔.
그래도 어찌저찌 자리는 잘 비운 것 같고
얘를 이 위에 올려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옷에다가.
그, 코드는 빼? 코드 때문에 지금 이 길이가 안 돼.
아, 그렇네. 코드 빼면 안 될 것 같은데.
쓰는 거잖아.
네.
네 발을 고양한다. 너의 그 굳은 의지가 보인다.
아, 이거, 이거 까면.
시멘트들을 바닥에 쫙 깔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저기에 시멘트들을 배치할 건데 자리를 잡은 시멘트는 잘 뜯어서 조심스럽게 바닥에 잘 뿌려주고
막내야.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마스크 쓰고, 쓰고 해야지.
감사합니다.
이제 마스크도 썼으니까 더 열심히 일을 해야겠죠? 짧은 거리는 시멘트를 굴려서 옮기고 이런 요령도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펴놓고 그 다음에 수평 잡아야지. 아, 그럼 이거 작업하려고 고용한 거구나. 예. 오, 앞을 내다보는 그런 작업자네. 굉장한데?
사장님이 시멘트를 더 사오셨네요. 그럼 저희도 계속 시멘트를 옮겨야겠죠? 생각보다 바닥에 시멘트가 많이 들어가서 아, 오늘 쉽지 않겠는데요. 힘들어서 좀 쉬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긴 하는데 막내의 이 부상 투혼을 보고 있으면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부끄러워진다고나 할까요? 자기 반성을 좀 하게 되네요. 요즘 곰방 하시는 분들 영상들을 찾아서 보고 있는데 고수분들은 등짐이라는 걸로 많이 옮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요령만 좀 생긴다면 등짐이 훨씬 효율적일 것 같더라고요.
아, 힘들어. 네, 지금 해보니까 확실히 손으로 드는 것보다는 등으로, 이 등짐이라고 하는데 등으로 하는 게 낫네. 편해. 유튜브 그 곰방 하는 영상들 보면서 좀 익힌 기술인데 확실히 편해요. 역시 사람은 배워야 된다니까. 이거, 이걸 내리라고?
옥상에 시로코펜을 교체해야 되는데 건물 주인이 옥상을 열어주는 대신 신발장을 버려달라고 해서 지금 막내랑 같이 내리러 왔습니다.
아, 엄반장님은 이거 눈으로 그냥 보고 하잖아.
응.
너는 아직 그 정도 경지는 안 된 거야?
이거 눌러보고 하면 다 망해요. 수평 어떻게 잡은 거예요?
니네 선생님 욕먹는다. 얘 없으면 욕먹는 거라니까. 없으면.
이게 왜냐하면 냉동고가 음식이 들어가기 때문에 물이 고이면 냄새가 난다고요. 구배를 저쪽으로 다 빼줘야 되는 거예요.
음, 아까 구배를 잡는 거구나.
음.
아, 구배를 위해서.
그러니까 음식물 냄새가 안 나게 하기 위해, 고인물이 안 생기기 위해서.
아, 그것까지 생각을 하는 거야?
음.
어, 역시.
바닥에 높이를 잘 맞추기 위해서 살릴 수 있는 타일들은 살리고 나머지 타일들은 잘 끼야 되는데, 이게 까딱하고 옆 타일 잘못 때리면 타일 한 장 그냥 버리는 거라서 많이 좀 신경이 쓰였는데, 막내가 해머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아주 깔끔하게 철거를 하는 거 있죠.
오, 깔끔한데?
네.
이야.
하나, 둘.
올라탔어?
아직요. 자, 다시. 하나, 둘.
오케이.
일단 올라탔어요, 발 하나.
오.
어어어어.
어, 이쪽으로 빼야 돼.
판때기 하나 갖다 대야 되나?
이렇게 놓고 빨리 여기를 해, 여기를. 지금 놔봐. 떨어지지도 않죠.
이거 넘어지는 거 아니야?
안쪽에 있던 냉장고도 잠깐 밖으로 빼놓고 벽 끝에서부터 타일을 쭉 깔면서 나갈 건데, 시멘트로 바닥의 높이를 잘 맞춰야 되니까 골고루 시멘트를 잘 뿌려줘야 돼요. 조금 부족하다 싶은 부분이 있으면 뭐 이렇게 하나 또 뜯어서 잘 뿌려주면 되고요. 뿌린 시멘트들은 공구를 이용해서 잘 펴주면 되는데, 타일 조각, 합판 조각, 쓰레받기. 지금 보니까 제대로 된 공구가 하나도 없네요.
너 병대 집에 갈 때 저기 창, 차에 꼭 실어줘. 어?
예, 예, 예.
상용차에다 앞차 꼭 실어주라고 일곱 포.
약간 추석 선물 이런 거다, 그지? 저거 시멘트 추석 선물인가요?
뭐라고?
저거 시멘트 추석 선물인가요?
선물이지.
어, 저거 팔아서 또 딴 거 살 수 있잖아요.
팔긴 어디다 팔아 저거를.
선물 괜찮은 거 챙겨주셨네. 일곱 포씩이나. <laughs>
야. 아, 너 말고, 너 말고.
아, 저요?
음료수 한잔 하러 가자.
좋죠. 어디 가세요?
야, 너 누가 그거 그렇게 하래? 어? 너 일 어디서 배웠어?
어, 엄반이한테?
아, 누구?
어, 엄반이라고.
이씨.
아니, 화를 왜 쟤한테 푸세요?
일 이상하게 배웠잖아.
아, 그건 맞는데 그래도. 자, 하나 마시고 해.
예, 감사합니다.
힘들지?
아니.
똑바로 말아.
엄반장님한테 쌓이신 게 좀 있으시네요. 그거를 막내한테 푸시는 거잖아요.
아, 엄반장도 발이 안 좋아.
어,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머리 네가 철거했잖아.
이렇게 예뻐지다니. 사장님의 실력인 거잖아요.
그냥 엉덩이로 대충 비벼도 이렇게 나와.
아, 진짜로? 손님도 바글바글하고. 한번 도둑 맞았더니 그 확실히 기운이 있어요. 기운이. 대박의 기운. 도둑 맞으면 대박 나는 그게 확실히 있네. 아, 사람 진짜 많다 근데.
음. 지금 몇 시야? 아까부터 계속 이러잖아.
어. 계속 이래 하루 종일.
음.
하루 종일 바글바글해 바글바글. 이러면 진짜 장사할 맛 나지. 이렇게 손님이 꽉 차 있으면. 오, 지신밟기 잘하네 진짜.
발 면적이 커서 더 잘 되겠다.
맞네. 면적이 커서 더 잘 되겠네.
업그레이드 했네.
엄반장님 필요가 없겠는데? 이렇게 잘해가지고 네가? 사실 이걸 위한 기부스였던 거야? 지신밟기를 위한? 말끔해졌네. 부상 투혼이잖아, 부상 투혼.
시멘트 덮고 있는데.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망치를 들고 왔다 갔다 하던 곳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뼈를 들고 있죠. 시장이 반찬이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열심히 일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말없이 먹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하다가 우리가 빼놓은 거에 뭐 지금
대화 없는 먹방이어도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기 나는 그러면 여기 이제 차 밟고 올라갔었다고.
그 밥 먹고 먹으려고. <laughs>
어때요? 하나 더 틀어서 조금 나아졌어요? 원래 간다고 했는데 지금 모르겠네. 아직 핸드폰을 안 봐가지고. 아, 빨리 받으려고 빨리 해주려고 그러는데. 저는 조금 있다 옛날에 내가 돈 못 받은 거 갈비로 먹은 적 얘기해줄래?
한 삼백만 원짜리 갈비를 먹었잖아요.
은지씨 뭐 마셔도 되잖아. 일하지 말래도 하고 술 담배도 하고 뭐 다 하는데 이미 이미 다 해서 하루. 예. 아, 뭐 새끼들 그냥.
일부러 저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네?
일부러 저렇게 하는 거 아니야?
제가 언제 그랬어요, 형? 저 예의를 얼마나 생각하는 사람인데.
아, 나는 그런 걸 못 봐.
형은 일단 자영업은 안.
근데 엄반장님 영어 럼시야? 맞아요?
이거밖에 없더라고.
영어, 아, 엄반장님이 영어 럼시라서.